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12장 1절부터 3절까지입니다. 이제 다 같이 히브리서 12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아멘. 요즘 인터넷에 들어가 보면 요즘 삶이 많이 바뀌었고 편해졌다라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특히 동영상을 재생해주는 유튜브라는 프로그램이나 사이트나 또 쇼핑 사이트 같은 곳을 들어가 보면 더 많이 느끼게 되는데요. 그 사이트들은 제가 그 사이트에 접속해서 클릭한 것들을 수집해서 제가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가려주고 그것들을 모아놔서 제가 찾기 쉬운 곳에 그것들을 배열해 줍니다. 그래서 내가 관심 있는 것을 더 쉽게 찾아볼 수 있고 또 그것을 찾아보다가 더 많이 볼 수 있게 되고, 또 쇼핑 사이트에서는 한 번은 1,700원짜리 물건을 사려 들어갔다가 3만 원어치를 사게 되는 일까지 생길 정도로 좋은 것들을 잘 모아놓으니까 거기에 많이 휩쓸리는 것 같기도 합니다. 또 좋은 영상들을 잘 찾아볼 수 있는 사이트에서도 제가 클릭한 것들, 제가 관심 있는 영상들을 쫙 모아놔서 볼 수 있게 해주어서 때로는 연결된 것들을 보다가 아주 많은 시간을 보낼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보고 있노라면 어떨 때는 정말 편안하고 좋기도 한데 어떨 때는 보다 보면 반성을 할 때도 있습니다. 아, 내가 이런 것들에 지나치게 관심을 가지고 있었나? 여기에 내가 너무 많은 시간들을 쏟았었구나. 아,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정말 내가 무엇에 관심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 내가 무엇에 많은 시간을 쏟고 거기에 내 마음을 주고 있는지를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의 본문의 앞장인 11장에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믿음장이라고 얘기하는 장인데요. 믿음을 따라 살아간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믿음을 따라 살아갔고 그들이 믿음을 어떻게 그들의 삶에서 보여줬으며 그 믿음 때문에 다가온 고난을 그들이 어떻게 이겨냈는지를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의 본문인 12장 1절에서는 이러므로라는 단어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이러므로라는 단어는 앞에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와서 그것에 대한 결론적인 이야기들을 연결해 나가는 접속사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앞에 많은 믿음에 대한 이야기들을 보았습니다. 믿음대로 살아갔던 그들의 삶의 이야기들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많은 믿음을 따라 살아간 증인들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면서 또한 다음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많이 믿음을 따라 살아간 사람들이 있는데 이제 우리는 그 믿음을 따라 살아갔던 사람들처럼 믿음의 경주를 하며 살아가야 한다고 그 믿음의 경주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경주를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치 육상 선수들이 민소매 셔츠와 반바지를 입고 최대한 가벼운 운동화를 신고 그들의 경기에 임하는 것처럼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향해 나아가는 우리가 그 믿음의 경주를 하기에 불편한 것들, 우리의 마음에 거리끼는 것들, 우리가 쉽게 걸려 넘어지게 하거나 우리가 그 경주를 잘 감당할 수 없게 하는 그런 것들을 벗어버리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경주는 쉽지 않은 경주이기 때문에 인내를 가지고 잘 감당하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믿음의 경주에서는 죄를 벗어버리고 또 우리가 무거운 것, 거리끼는 것을 벗어버리는 것도 가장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욱 중요한 것은 어디를 바라보고 무엇을 바라보고 가느냐입니다. 우리가 운전을 하고 갈 때에도 내비게이션을 따라가거나 이정표를 따라 바른 곳으로 가지 않고 우리 마음대로 운전해서 가다 보면 잘못된 길로 갈 수도 있는 것처럼 가장 먼저 어디를 바라보고 무엇을 바라보고 가야 되는지가 아주 중요합니다. 믿음의 경주에서 우리가 바라봐야 할 그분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여러분 혹시 페이스메이커라는 것을 아십니까? 페이스메이커는 중거리 이상의 달리기 경주나 자전거 경주 같은 곳에서 일정한 속도를 내어주어 사람들이 어느 정도를 달리고 있는지를 알 수 있게 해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마라톤 경기 같은 곳을 가보면 그 가슴팍에 나를 따라오면 몇 시간 안에 완주하실 수 있습니다. 10km를 가실 분들은 나를 따라오셔서 가시면 얼마 만에 갈 수 있습니다라는 지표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또 초보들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전문적인 선수들도 우승을 위해서 페이스메이커를 같이 고용해서 뛰고 같이 팀을 이루어서 뛰기도 합니다. 그 우승을 향해 이 사람이 페이스를 놓치지 않고 그곳까지 갈 수 있도록 옆에서 돕는 페이스메이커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경주도 이 마라톤 경주에 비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마라톤 경기를 생각하면 정말 막막하기도 합니다. 저는 달리기를 참 잘 못하고 특히 장거리 달리기는 쉽게 포기했었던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때까지는 단거리는 중간 정도였는데 장거리만 뛰면 자꾸 뒤쪽에서 놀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달리기에 대한 비유를 가지고 우리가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다리가 무거워지고 허벅지가 땡기는 것 같은 그런 힘든 마음들이 생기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가 그 달리기 경주를 생각하고 그 마라톤과 그 긴 경주를 생각할 때 우리의 마음에 부담이 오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는 것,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는 것들도 우리가 생각할 때 마냥 만만한 일이 아닙니다. 어떨 때는 마음에 가득한 열정이 생기고 내가 이 믿음만 있으면 내가 이 경주를 쉽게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또한 뛰어들 때도 있을 것이지만 막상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삶에 들어가면 그 경주가 만만하지 않구나. 내가 이것을 끝까지 잘 해낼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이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 우리가 11장에 나왔던 많은 믿음의 선배들을 보았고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따라 살았으며 믿음을 지키며 살았는지를 봤지만 나는 과연 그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 저들이 저렇게 살았고 우리도 그렇게 따라 살아간다면 우리도 그렇게 믿음의 경주에서 완주할 수 있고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여주는 것 같지만 막상 나의 삶을 돌아볼 때는 그것이 너무 먼 일 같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는 우리의 눈을 들어서 예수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페이스메이커로 오셨습니다. 우리가 각자의 경주가 다르고 각자의 분량에 따라 마라톤도 10km만 뛰는 사람이 있고 하프만 뛰는 사람이 있고 완주를 하는 사람도 있으며 때로는 세계에서 가장 빨리 이 마라톤의 거리를 단축하려고 금메달을 노리고 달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우리가 정한 목표를 향해 달려갈 때에는 페이스메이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가진 그 영광을 우리의 그 완주를 위하여, 우리가 바라보는 그 믿음의 경주의 끝에서 기뻐할 것을 위해서 그 모든 영광을 버려두시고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달려주시고 우리가 바라볼 그곳에, 우리가 눈을 들어 바라보면 쫓아갈 수 있을 것 같은 그곳에서 우리를 계속해서 불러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오늘의 본문에서는 예수님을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라고 표현합니다. 믿음을 완성시켜 주시는 분이라고 이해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경주에서 우리가 그 믿음의 결승선에 도달할 때까지 우리의 그 경주를 완성케 하시는 분, 그 기쁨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영광까지도 다 내려놓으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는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때로는 3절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거역하고 예수님을 바라보기를 무시할지라도 예수님께서는 여전히 신실한 모습으로 우리 앞에 달려주시고 우리가 눈을 들어 본다면 언제든지 그곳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경주에 임한다고 이야기하면서도 우린 사실 다른 것을 더 많이 보지는 않습니까? 때로는 나의 능력과 나의 힘을 의지하면서 내가 나의 능력대로 뛰다 보면 내가 잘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다가 무리한 속도로 달리다가 지쳐서 넘어지고, 아, 이것은 불가능한 일인가? 내가 할 수 없는 일인가? 낙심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너무나 움츠러들어서 달리기는 하지만 나아가지 않는 것 같고, 이렇게 가다가는 결코 저 결승선에 도착할 수 없는 것 같은 상황에 있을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떤 때는 개인의 영달을 위해서 마라톤에 참가했다가 달리는 아름다운 아가씨를 보고 마음을 빼앗겨서 경주보다는 다른 곳에 마음을 빼앗겨 결국 목적을 잃어버린 삶을 살아가지는 않습니까? 이렇게 다양한 경주에 놓여져 있는 삶이 우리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호기롭게 출발선에서 함께 출발하지만 달리다 보면 너무나 많은 힘듦 때문에 고개를 들고 땅 앞을 바라보지 못하고 땅만 바라보다가 때로는 멈춰서기도 하고 때로는 다른 것에 마음을 뺏겨 경주를 그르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페이스메이커가 되시는 주님은 언제나 그곳에서 신실하게 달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지쳐있을 그때에도 다시 한번 고개를 들기를 원하시고 다시 한번 고개를 들어 바라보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나를 따라오라. 나와 함께 뛰면 우리가 이 경주를 끝까지 마칠 수 있다. 우리를 격려하고 계속 우리를 독려하시며 그 믿음의 경주를 감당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온전히 예수님만 바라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이야기했지만 정말 이 경주를 감당하는 것이 쉽지 않고 정말 포기하고 싶은 마음들 뿐이고 세상에서도 예수님을 믿고 살아간다고 하지만 승리자의 모습보다 우리의 모습에는 무기력하고 지쳐있는 모습들이 더 많아서 이 경주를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가지고 우리가 바라보는 그 영광보다 더 큰 영광을 우리를 위해서 과감히 버리시고 우리에게 다가오신 예수님을 생각하고, 우리가 때로는 그 모든 영광을 버리시고 우리에게까지 낮아서 다가오신 그분을 우리마저도 외면해서 더 비참해질 수 있고 더 부끄러울 수도 있는 그때이지만 그 모든 부끄러움도 참으시고 우리의 거역함도 참아내시며 신실하게 구원의 그 믿음의 경주를 계속 달리게 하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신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주요, 우리의 믿음의 경주를 온전하게 하시는 우리 예수님만 바라봅시다. 예수님만 바라봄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이 경주, 각자의 분량은 다를 수 있겠지만 우리 모두의 경주를, 우리의 믿음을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님만 바라볼 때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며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바닥을 보아도 괜찮습니다. 때로는 멈춰 섰을지라도 다시 한번 우리 예수님 바라보고 달리면 예수님께서는 다시 한번 우리에게 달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함께 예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님만 바라보게 하소서. 세상의 것이 우리를 올가매고 넘어지게 하고 낙심하게 할지라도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며 우리에게 주어진 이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여전히 부족한 우리들의 마음들이지만 주님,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고 우리의 시선을 빼앗기고 주님께서 보내주신 이것들 감당할 수 없을 것만 같게 할 때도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 그때 다시 한번 우리 고개 들어 주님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믿음의 여정을 완성시키시는, 우리를 참구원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지치고 쓰러져 있을지라도 다시 한번 그 힘내어 주님께서 불러주시는 그 자리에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더 이상은 다른 것들에 우리의 마음을 뺏기고 우리가 포기하려는 마음에서 우리의 것을 내려놓지 않게 하시며 우리에게 맡기신 이 모든 믿음의 경주를 인내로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우시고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참 주인 되시고 우리의 참 구원자 되시는 주님만 바라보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일생토록 주님께서 맡기신 이 믿음의 경주를 능히 잘 감당하여 내어 하나님께서 온전히 이루실 그 구원의 그 승리의 기쁨에 함께 동참하여 하나님과 함께 기쁨 나눌 그때까지 정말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온전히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그 신실하심 앞에 온전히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돌보시고 다시 한번 주님 바라볼 때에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우리의 나약함이 주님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다른 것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겼을지라도 주님 긍휼히 여기사 다시 한번 눈 들어 주님 보게 해주시며 주님 바라봄으로 일생토록 주님과 동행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이 믿음의 경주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야 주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참 기쁨에 참여하는 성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을 늘 인도하여 주실 줄 또한 믿고 확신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구할 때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